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이 지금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행복한 세상이었으면 좋겠다고 바람하는 사람. 그래서 그 좋은 세상이 되는데 내가 뭔가 그 노력을 해서 내가 보태고 싶은 사람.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살아가는 세상에 필요한 안전한 먹을거리 운동, 그다음에 환경운동, 그리고 아이들의 놀이터를 바꾸는 운동에 무조건 뛰어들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필요한 일이라면 무조건 뛰어들고 보는 사람. 내가 태어난 세상보다 좀 더 나은 세상이 되어가는데 뭔가 조금이라도 일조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성공한 사람이라고 해요. 그렇다면 저는 절반의 성공이라도 이루는 그런 사람으로 남고 싶습니다. 제가 좀 더 솔직하게 얘기한다라면 사람들 눈에 좀 멋지게 괜찮아 보이는 신문 방송인이 되고 싶었어요. 우리 중고등학교 때 대부분 아이들의 로망이기도 했고요. 그런데 계속 대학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에라, 나는 아이들을 엄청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아이들 속에서 실컷 뛰어놀고 실컷 행복하게 좀 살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유아교육하고 정말 운명적인 만남을 하죠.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다행인 거예요. 제가 예나 지금이나 말을 조리 있게 하지도 않고 그닥 논리적이지도 않거든요. 그런데 제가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얘기하고 또 좀 신나고 잘 먹고 잘 노는 거, 이런 것들을 참 좋아하는데 그게 곧 유치원 아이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유치원 애들하고 제가 아주 굿피트예요. 그래서 제가 유아교육과의 만남은 정말 저의 천직이고 제가 받은 하나님으로 받은 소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이들 정말 잘 키우고 싶어요. 저기 우리 유치원에 들어가면 액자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교육은 가르치는 게 아니라 끌어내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액자에는 교육은 사랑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사랑의 작업이라고. 이 두 가지 가치를 저는 제가 유아교육에 가장 밑바탕된 핵심되는 가치로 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아이들하고 함께 있는 사람은 물론이고 유아교육 동료 또 우리 후배들에게 정말 깊이 있게 그 내면에 깔려있는 가치가 되기를 제가 또 그걸 꼭 전달해보고 싶은 사람입니다. 행복한 어린 시절을 정말 제대로 잘 보낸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유치원 원훈이 나는 할 수 있어요. 아이 중심이고 아이들이 무엇이든지 해서 성취하고 해결해 나가고 자신감, 자존감을 갖는 거죠. 이거를 지켜주는 것이 어른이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거는 놀이터에서 나옵니다. 우리 어른들이 이 어린 시절이 놀기만 해도 너무나 짧다는 거를 한 번 더 인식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있는 그대로의 것들을 꺼내놓을 수 있고 발현할 수 있도록 정말 도와주고 관찰해주고 또 필요한 게 있다면 넣어주는 그런 역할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이 땅의 엄마들, 선생님들에게 꼭 그렇게 한번 더 강조하고 싶어요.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서 한 번씩 미소 지으면서 힘든 걸 견딜 수 있는 시간을 우리 아이들에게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코끼리 유치원은 그런 원칙으로 아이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해마다 두마지기 정도의 논에서 논농사를 하고 한 500평 정도의 밭에서 밭농사를 하거든요. 물론 농사를 핑계로 살아있는 물, 살아있는 흙, 살아있는 나무, 수많은 생명체들하고 교감을 하고요. 그 한 숟가락의 밥이 내 입에 오기까지의 과정을 아는 아이들이 되겠죠. 그리고 또 사계절의 그 순환과 이치를 제대로 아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발이 빠졌다고 어떻게 해요? 이거를 엉덩방아가 찧었다고 이거 어떻게 해요? 없죠. 왜? 마르면 되고 씻으면 되고 또 여러 가지 경우를 그 자연 속에서 겪어본 아이들은 성격도 정말 좋아지고 조금 친구들하고 나눠도 나눌 땅들이 너무 많잖아요. 또 내 나무 네 나무 해도 나무도 너무 많고요. 또 숲에 가서 곤충을 보더라도 볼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넉넉한 아이들, 그거는 자연 속에서만 저는 가능한 우리 아이들한테 줄 수 있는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힘센 낱말이 저는 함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함께하는 기쁨을 알고 그 함께하는 기쁨을 주변에 자꾸 전파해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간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 가끔 해보거든요. 혼자만 잘 살면 무슨 재민겨? 그런 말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저는 아이들한테 함께하는 기쁨, 그 가치를 꼭 전달해주고 싶어요.
그 기억에 남는 일 굉장히 많죠. 요즘 최근에 있었던 거 하나 말씀드리자면 그 어린이집에 다니던 아이가 있었어요. 무지무지 개구장이래요. 그런데 그 아이가 와서 보니까 정말로 활동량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우리 유치원에서 그렇게 생각할 정도면 아마 그 어린이집에서 좋은 얘기 많이 못 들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그 아이가 유치원에서 돌아오니까 엄마가 늘 묻듯이 물었대요. 유치원에서 오늘 말썽 안 부렸어? 야단 맞지 않았어? 아니야 엄마, 나 여기서는 말썽쟁이 아니야. 아무도 그런 말 나한테 안 해. 여기는 마음대로 유치원이야. 아이들도 알고 있었던 거죠. 결국은 그 어른들이 이 아이를 어떻게 보고 말하는가가 곧 자기거든요, 아이들은. 그래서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 그 다음에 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좋은 것들을 자꾸 찾아서 격려해 줄 필요가 있어요. 우리 엄마나 아이들과 함께 있는 교사, 주변 어른들이 그걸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꼭 그런 어른들이 옆에 있어야 되고요. 결국은 아이들의 문제는 우리가 늘 얘기했듯이 아이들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부모 문제라는 거고 어른들의 문제라는 거죠. 제가 40년 동안 아이들하고 함께하면서 그런 생각을 어른들한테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우리 부모들이 그 놀이터에서 노는 거, 숲에 가서 노는 거 너무나 너무나 좋다. 놀이교육의 중요성을 알고는 있어요. 그런데 막상 신나게 놀려주되 조금도 다치면 안 된다는 생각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신나게 노는 것과 조금도 다치지 않는 것, 그거는 양립될 수 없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위험해야 놀이터라는 얘기가 요즘 그 대세거든요. 실제로 아이들이 어렸을 때 작은 상처는 자라서의 큰 상처를 예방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방주사를 맞듯이 우리 아이들이 신나게 놀다 보면 생채기도 날 수 있고 여기저기 멍이 들어올 수도 있지만, 그런 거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의 큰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예방주사 같은 거거든요. 우리 엄마들이 좀 더 우리 아이들 행복을 위해서 마음을 열고 우리 아이들 실컷 놀 수 있도록 좀 더 용감해질 수 없나요? 우리 엄마들도 좀 아이들을 위해서 용감해집시다. 이렇게 실컷 놀려서 키우니까 학교 가기 전에 그 글자를 알고 모르고 알아보면요, 대한민국에 아마 문맹률 1위예요. 글자를 몰라요, 우리 아이들. 그렇지만 우리 아이들 학교에 가면 인기는 짱이죠.
아이들이 너무 잘 놀고 남을 배려하고 무엇이나 앞장서서 자신 있게 하거든요. 나중에 공부도 잘해요. 자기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아이들이거든요. 내가 이 일을 한번 해보겠다. 내가 관심 있다. 그런 일에는 이 일에 하기 위해서는 내가 공부도 해야 된다. 그 계통의 공부를 제대로 하는 아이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자기가 뭐 그리기로 표현으로 무엇인가를 하고 싶다. 자기가 게임으로 뭔가를 하고 싶다. 자기가 과학의 어떤 그를 이용한 뭔가를 만들고 싶다. 그랬을 때 그에 맞는 공부를 누구도 할 수 없을 만큼의 큰 힘을 내서 해내고야 말더라고요. 그게 어린 시절에 정말 즐거웠던 기억을 힘들 때 꺼내보면서 그걸 이기는 힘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더 나은 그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분명히 지자체에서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실컷 놀려야 되는데 놀이터를 나가기 위해서는 엄마 아빠가 보내주지 않으면 못 나가거든요. 그래서 부모 교육도 반드시 필요한 것 같고요. 우리 아이들이 실컷 놀 수 있는 공간도 필요한 것 같고요. 요즘 우리 시에서 그 아이숲이나 그 생태 놀이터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떤 인공적인 게 어떤 놀이터나 숲에 많이 만들어지기보다는 그 자체로 아이들이 그 자연을 마음껏 느끼고 교감하면서 놀 수 있는 그런 놀이터였으면 좋겠고요. 그 어떤 지자체에 그 랜드마크가 되는 장소가 만들어진다라면 그곳에도 우리 놀이와 놀이문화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좋은 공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특히 우리 전주시 같은 경우에 그 마중길이 생겼잖아요. 저는 마중길에도 우리 어린이들이 가서 정말 신나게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그 놀이문화 공간이 반드시 하나 마련되었으면 좋겠다는 저의 바람을 제안해 드립니다. 자유롭게 신나는 유치원에 이어서 초등학교를 함께 만들고 싶어요. 우리 아이들 유아기와 초등기에 실컷 놀게, 10년을 실컷 놀게 해준다라면 앞으로 100년을 행복하게 살 수 있고 그 100년을 우리 아이들이 아마 자기들이 행복했던 것보다 더 행복하고 좋은 세상으로 힘있게 이끌어 나갈 거라고 저는 믿고 확신합니다.